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에녹과 그의 연인 강정현의 50억 원 상당의 신혼집이 공개되면서 대중의 이목을 한순간에 집중시켰다. 하지만 그들의 화려한 신혼집보다 더 많은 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한 것은 바로 이 두 사람이 어떻게 이 운명적인 결혼의 결실을 맺게 되었는가이다. 그들의 첫 만남부터 현재에 이르기까지 숨겨진 이야기가 드러날 때마다 대중은 경악을 금치 못했다. 운명의 만남, 예측 불가의 로맨스. 강정현과 에녹의 첫 만남은 누구도 예상치 못한 순간에 찾아왔다. 그들의 인연은 인기 프로그램 신랑 수업에서 시작되었다. 이 프로그램은 남성 연예인들이 결혼에 대해 배우고 인생의 반쪽을 찾아가는 과정을 그린 리얼리티 쇼로 에녹의 출연만으로도 팬들의 기대를 한껏 끌어모았다. 그런데 그곳에서 에녹이 강정현을 만난 것은 그야말로 운명의 장난이었다. 평소 진지하고 신중한 성격으로 연애에 있어서만큼은 경험이 부족하다고 자주 언급해왔던 에녹은 첫 만남에서부터 긴장한 모습으로 주목받았다. 강정현의 등장 또한 예상 밖이었다. 그녀는 그저 외모만으로 주목받는 인물이 아니었다. 이보영을 닮은 미모로 눈길을 사로잡은 그녀는 약사로 활동하다 의대로 진학해 의사로 활동 중이라는 경력을 공개해 모두를 경악하게 만들었다. 한마디로 강정현은 완벽 그 자체였다. 그녀의 지적이면서도 따뜻한 성격에 에녹은 완전히 사로잡혔다. 에녹과 강정현은 서로의 인생 가치관, 결혼관, 가족관에 대해 솔직한 이야기를 나누며 마음을 열기 시작했다. 특히 강정현이 자신의 6대 독자라는 점에서 결혼 후 아들을 낳아야 한다는 부담감이 있지 않느냐 고물었을 때 에녹은 예상치 못한 대답으로 모두를 놀라게 했다. 나는 딸을 원해. 이 단순한 말이 강정현의 마음을 깊이 울렸다. 에녹은 부모님의 기대가 없다며 진솔하게 대답했고, 이는 강정현이 이 남자가 바로 내 운명의 상대라고 느끼게 한 결정적인 순간이었다. 강정현은 에녹이 단순히 연애를 즐기는 남자가 아니라 진정한 사랑을 찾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다. 이들의 대화는 단순한 연애를 넘어 인생을 함께할 동반자를 찾고 있던 두 사람의 진심이 맞닿는 순간이었다. 그리고 마침내 그들의 사랑은 결혼이라는 결실을 맺었다. 하지만 결혼보다 더 큰 화제를 불러일으킨 것은 바로 그들의 50억 원 상당의 신혼집이었다.
이 집은 그저 고급스러운 주거 공간을 넘어 두 사람의 미래를 상징하는 공간으로 대중의 상상 속 그 이상의 모습이었다. 넓고 웅장한 거실, 자연과 완벽하게 어우러진 정원, 그리고 모든 것이 완벽하게 배치된 인테리어는 말 그대로 꿈의 집이었다. 이곳은 에녹과 강정현이 함께 만들어갈 미래를 그려나가는 상징적인 공간이었다. 그들이 신혼집에서 처음 맞이할 아침부터 그들이 함께 쌓아나갈 추억들까지 이곳에서 시작될 것이다. 이 공간은 그들의 사랑과 결혼이 단순한 쇼가 아니라 진정한 인생의 시작임을 보여주고 있다. 이제 에녹과 강정현은 대중의 관심 속에서 새로운 인생을 시작했다. 대중은 그들의 사랑과 결혼이 화려한 미디어 쇼에 불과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다. 하지만 그들의 이야기는 그 이상이다. 50억 원의 신혼집은 그저 시작일 뿐이다. 그들은 서로의 진심을 나누고 운명적으로 만나게 된 사랑을 키워가며 앞으로도 더 큰 꿈을 그려나갈 것이다. 그러나 이들의 사랑은 겉으로 드러난 화려한 재산이나 유명세에서 오는 것이 아니었다. 강정현은 에녹의 진심과 자기를 존중하는 마음에 깊이 감동했고, 에녹 역시 강정현의 지적인 면모와 따뜻한 배려심에 이끌렸다. 그들의 관계는 외형적인 조건에 얽매이지 않았으며 서로의 내면을 진심으로 이해하고 존중하며 쌓아온 깊은 감정의 유대였다. 대중은 흔히 연예인들의 화려한 결혼과 이혼에 익숙해져 있지만 에녹과 강정현의 사랑은 그들과는 달랐다. 그들의 사랑은 상호 존중과 이해를 바탕으로 한 진정한 사랑이었으며 외적인 조건을 뛰어넘어 진정으로 서로를 아끼고 있었다. 특히 에녹은 자신의 사랑에 대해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서로를 향한 깊은 존경심에서 비롯된 사랑입니다. 라며 감동적인 고백을 전했다. 강정현 또한 에녹의 진실한 마음은 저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저는 그가 가진 따뜻함과 진실함에 끌렸고 함께하면서 서로의 꿈을 이뤄가고 싶습니다. 라며 결혼 후에도 그들이 함께 꿈을 꾸고 실현해 나갈 것임을 확신했다. 이들의 만남은 단순한 우연이 아닌 운명이었다. 서로의 내면을 존중하고 사랑하는 그들은 결혼이라는 결실을 맺었고 이제 그들은 새로운 인생을 함께 계획하며 나아가고 있다. 그들의 사랑은 대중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며 많은 이들에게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되새기게 하고 있다.
에녹은 뛰어난 음악적 재능을 지닌 가수로서 오랜 시간 동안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았다. 그의 목소리는 감미로우면서도 강력하며 그의 노래는 대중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다. 또한 그는 무대 위에서만 빛나는 것이 아니라 일상 속에서도 따뜻한 마음을 지닌 인물로 알려져 있다. 강정현은 지적이고 배려심 많은 성격을 지니고 있다. 그녀는 에녹의 진솔한 마음에 끌렸으며 그들의 관계는 겉으로 드러나는 조건이 아닌 서로의 내면을 존중하며 쌓아온 것이었다. 이들은 서로에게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 함께 꿈을 실현해 나갈 것이다. 이 커플은 그저 아름답고 화려한 외모만으로 주목받는 것이 아니다. 그들은 각자 뛰어난 매력과 강점을 지니고 있으며 서로의 장점이 만나 강력한 시너지를 만들어내고 있다. 에녹의 음악적 재능과 강정현의 지성은 그들의 관계를 더욱 견고하게 만들어주고 있다. 에녹의 마음은 그야말로 사람을 녹여버릴 정도로 따뜻합니다. 그가 주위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배려는 상상을 초월하며 이러한 그의 성격 덕분에 그는 모든 관계에서 신뢰를 쌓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에녹은 그 누구보다도 강정현을 향한 배려로 사랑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 남자의 깊은 마음, 강정현을 향한 헌신은 정말로 놀라운 수준입니다. 그가 주는 안정감과 사랑은 세상에 둘도 없을 정도로 특별합니다. 이건 진짜 사랑이다 라고 외치고 싶을 정도로요. 한편 강정현, 그녀는 그야말로 완벽한 여성이라는 수식어가 아깝지 않은 사람입니다. 그녀는 단순한 의사가 아니라 약대를 졸업한 후 다시 의대에 진학해 의사로서의 길을 걸어온 도전 정신의 화신입니다. 여러분, 이 정도의 열정과 지성이 결합된 사람이 또 있을까요? 그 무엇도 그녀의 앞을 가로막을 수 없을 것 같은 강정현의 모습은 모든 이들에게 강렬한 영감을 주는 한편 에녹에게도 큰 자긍심을 안겨줍니다. 그리고 그들 두 사람의 관계는 그저 그런 평범한 사랑이 아닌 서로를 더 강하게, 더 빛나게 만들어주는 꿈의 관계입니다. 그들의 관계는 단순한 연애 그 이상의 무엇을 보여줍니다. 이들은 서로를 통해 끊임없이 성장하며 서로의 인생에 있어 가장 중요한 동반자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완벽한 사랑을 본 적 있나요? 여러분, 에녹과 강정현의 사랑 이야기를 통해 많은 것을 느끼셨을 겁니다.
이 두 사람은 단순히 서로를 사랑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함께 성장하고 함께 미래를 만들어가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그들의 여정은 우리의 인생에도 많은 영감을 줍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그저 끝나지 않습니다. 앞으로 그들이 만들어갈 더 놀라운 이야기들을 기대해주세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